예, 반갑습니다. 우리가 예배 영상을 찍는데 오늘 창세기 8장 부분이 찍히지 않아서 간략하게 영상을 찍고 칼빈의 기독교 강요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8장은 홍수가 그치고 노아의 가족이 밖으로 나오는 곳까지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저는 이제 비둘기 까마귀에서부터 6절부터 12절까지의 성경을 읽었고요. 창세기 8장 1절부터 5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물을 줄이고 바람을 불게 해서 물을 줄였다 이렇게 말할 때 기억하셨다 했을 때 노아에 있는 사람들과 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셨다. 이렇게 짐승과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셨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과 피조물 모두를 기억하셨다. 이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들짐승과 가축의 분류. 그것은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만드셨는지 모르지만 들의 짐승이 있고 가축, 사람과 함께 사는 짐승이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들짐승과 가축을 잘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태국 여행했을 때 그 산골에서는 낮에는 산에 들짐승과 가축이 함께 다니더라고요. 근데 밤 되면 가축들은 집으로 가고 들짐승들은 산으로 더 깊은 곳으로 가는 그러한 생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질서가 참 신비하죠. 그래서 한 산 속에서 같이 거주하지만 해가 지면 집으로 내려오는 짐승이 있고 산 속으로 가는 짐승이 있고, 그것을 누가 교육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연의 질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셔서 바람을 줄이셨다. 이렇게 하고요. 150일 후에 이제 창이 됐고 이제 물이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라랏산에 걸려 있는데 이 아라랏산이 터키에 있는 산이냐, 이것은 정확하지는 않죠. 우리는 추정컨대 터키에 있는 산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하는 것이지 이 산이 터키에 있는 아라랏산이다 이렇게 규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터키 아라랏산에서 방주가 발견됐다느니 어떤 소리들이 가끔 있긴 하죠. 그러한 것들은 전설이고 들리는 풍문이죠. 그것이 사실관계와 일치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라랏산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40일 지나서 노아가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았고, 까마귀가 왕래하였고, 그 다음에 비둘기를 내놓았고, 비둘기가 돌아왔고 감람나무 잎을 가져왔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 이러한 내용이 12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내용은 까마귀와 비둘기인데, 까마귀가 부정하고 비둘기는 정결한 짐승이다. 이러한 식의 해석법은 이제 좀 좋지 않다. 이제 비둘기를 하나님의 제사에 올릴 수 있는 그러한 정결한 짐승인 것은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까마귀가 부정한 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문화의식에서 이 까마귀는 아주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까마귀를 흉조라고 많이 생각하는데, 까마귀를 흉조라고 생각하는 민족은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흉조라고 생각한 것은 저는 잘못된 정보에 의한 조작된 정보이지, 우리나라의 고유의 의식에는 까마귀가 흉조라고 생각을 안 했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까마귀가 있는 곳에 시체가 있다, 이러한 말 때문에 이제 흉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길흉의 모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래 까마귀는 지혜의 상징을 해요. 그래서 약간 신성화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까마귀입니다. 우리나라의 까마귀는 다리가 세 개인 삼족오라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의 본래 근본 문화의식의 삼족오 체계가 의식이 있죠. 일본 국기에 있는 것이 삼족오 까마귀죠. 그래서 일본에만 삼족오 까마귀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민족에도 삼족오 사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봉황 사상도 있고 여러 가지의 새의 상상의 새 체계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에 가장 가까운 것이 이제 까마귀죠. 그래서 이 까마귀가 왕래하였다 이렇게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부정한 의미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다 생각하고 그냥 사실 그대로 왕래했다 이렇게만 되면 좋겠고요. 비둘기가 이제 감람나무 잎사귀를 가지고 와서 비둘기에 대해서 호의적으로 해석을 하는 경향도 있죠. 그러나 이제 이러한 해석은 우리의 의식이 본문에 투영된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가지고 까마귀가 흉조고 비둘기가 길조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좀 좋지 않고요. 그러나 이제 제의법에 의해서 비둘기를 제사의 제물로 쓰도록 되어 있죠. 합당한 제물이라는 것으로서 비둘기가 맞는 것이지, 그러한 다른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비둘기는 조금 더 어리석은 형태의 상징으로 사용되죠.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제물이 되기도 하고 또 성령의 임재로서의 비둘기가 상징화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평화의 이미지, 서구에서 비둘기를 평화의 이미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도시에도 그래서 비둘기가 상당히 많지만 우리 도시와 공존하는 새가 그렇게 썩 지능이 높은 새는 <laughs> 아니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이제 앞에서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이 패턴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 것이 이제 노아의 홍수 때도 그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창조, 타락, 구속이 반복되느냐, one frame이냐, 이러한 것으로 성경을 해석이 약간의 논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은 one frame으로 잡기도 쉽지 않고 반복되는 것으로 규정하는 것도 쉽지는 않죠. 그래서 반복된다 했을 때는 이제 세대주의적 성경 해석이 나오는 것이거든요. 우리들이 가장 위험한 것이 세대주의적 성경 해석이 가장 위험하고 one frame으로 보는 한 언약 체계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두 가지의 성경 해석하는 것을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성경 해석할 때는 그러한 자기 이해 체계 방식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것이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언하는 성경 해석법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도출될 수 있는 성경 해석법을 저는 제언을 해요. 그래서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이 프레임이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프레임이 예수 그리스도를 잘 증거하느냐 이렇게 했을 때 유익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이것이 성경을 해석하는 아주 좋다 <laughs> 이러한 강조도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13절부터 19절까지는 좀 더 복잡한데요. 왜 그러냐면 13절부터 노아가 이제 뚜껑을 열고 지면에서 물이 걷혀 있는데 아직 물기가 있어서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둘째 달, 한 달을 더 기다렸는데 땅이 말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하나님의 명령으로 노아가 밖으로 나왔다는 것이 해석의 난점이에요. 왜냐하면 6절부터 12절까지는 계속 노아가 까마귀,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내보내면서 탐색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리고 문을 열어서 확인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나가서 땅을 밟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 있을 때 수행했다는 것이 난점이죠. 다 노아가 했는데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고 하나님께서 가라 하니까 노아가 가족을 데리고 방주로 나오는 모습이거든요. 참 저는 쉽지 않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노아의 판단에 의해서 갈 수 있겠다, 다 검토를 해서 갈 수 있겠다 이렇게 했는데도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려서 그 말씀을 듣고 방주에 나오는 모습이 이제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제 이러한 것이 우리의 인간의 의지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의지와의 절충점에 있는 묘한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일에 어떻게 기여하는가 했을 때 우리의 답은 기여치가 없다. 그러나 노아가 열심히 까마귀도 보내고 비둘기도 보내고 뚜껑을 열어서 물이 있는가 없는가, 물이 없구나 다 확인을 했는데 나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라 하니까 갔다는 것이죠. 이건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무율법주의 논쟁과 율법주의 논쟁, 이 두 개의 상관관계, 인간의 의지와 하나님의 절대주권, 이 상관관계에 대해서 해소하지 못하는 그러한 것이 우리에게 아주 큰 과제입니다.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해소할 것이냐? 이것은 해소할 방법은 없죠. 끊임없이 현실과 부딪히고 끊임없이 주님의 말씀과 부딪히면서 균형을 잡아가는 것이 해결점이지, 이것이다, 이것이 정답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동역자가 필요한 것이고 또 선생님이 필요한 것이고 함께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내가 이쪽으로 강하다면 약점에 대해서 동역자가 도와주고, 이쪽에서 브레이크를 걸어서 이쪽을 밀어주고, 이러한 관계를 통해서 우리들이 균형을 잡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율법주의적 성향도 있고 율법주의 성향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 친구들을 또 선생님들을 주셔서 하나님께, 주님께로 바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열심히 탐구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다 하죠. 그러나 결정은 하나님께서 하시죠. 너는 뭐했니? 오직 주의 은혜라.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것이죠. 그래서 나와서 이제 나왔고, 그리고 이제 나오자마자 노아는 정결한 짐승들과 새들로 번제를 드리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노아가 처음에 방주에 지을 때 하나님께서 정결한 짐승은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더 많은 숫자를 방주에 태우도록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번제가 드려지고 그 번제의 향기가 하나님께 상달되는 그러한 내용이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이미 땅이 심판을 받았다. 그것은 땅이 심각하게 이제 왜곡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땅 이야기하면은 우리나라 땅은 산도 많고 그래서 조금 안 좋죠. 그러나 미국의 농경지를 보면 어마어마한 농경지, 대형 트랙터가 계속 다녀도 끝이 없는 그런 평지, 평원이 있죠. 어느 땅이 복된 땅인 것 같습니까? 대한민국 땅, 꾸불꾸불한 계단식 논, 이게 복된 땅 같습니까? 광활한 대지에 풍성하게 경작할 수 있는 땅이 복된 것 같습니까? 그래서 모든 땅은 하나님께 이미 심판을 받은 땅이어서 장점과 단점이 공유되는 그러한 땅입니다. 그래서 <laughs> 이것은 또 원효대사가 일체유심조라고 마음먹게 달렸다고 하는 것처럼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 눈에 보기에 저것이 기회인가 망조인가 이렇게 했을 때 그 현상을 보고 기회로 보는 사람이 있고 그 현상을 보고 망조라고 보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케팅에서 가장 탁월한 마케팅을 <laughs> 어떤 마케팅을 합니까? 알래스카에 가서 냉장고를 파는 그러한 마케팅 능력을 진짜 마케팅의 능력이라고 말을 하죠. 그만큼 우리들이 이 땅을 보는 관점이 이제 다른 그러한 세계인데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제 더 이상 저주하지 않겠다. 이미 심판이 완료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땅이 있는 동안 심음과 거둠이 있다. 추위와 더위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심음과 거둠이 있다. 그것은 굉장히 힘들다 이러한 말이거든요. 우리 어렸을 때 말처럼 쌀나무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매년 이렇게 모내기를 안 해도 계속 따서 우리들이 탄수화물을 공급받을 수 있다면 매우 용이하겠죠. 그러나 심고 거두고 심고 거두고 하는 일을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 또 춥고 덥고 춥고 덥고 이런 현상이 반복되어야 되는 그러한 환경 구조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서 또 우리들이 진화론이라는 그러한 것과 충돌이 되죠. 언제부터 사계절이 시작되었느냐 이러한 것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은 사계절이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모르죠. 우리 성경을 봤을 때는 아마 이때부터 시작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할 수 있죠. 이게 사실이겠습니까? 그것은 사실이라는 것은 사실관계를 증명해야만이 우리들이 인식할 수 있는 문제거든요. 이것은 사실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사항은 아닙니다. 진화론도 마찬가지죠. 진화론도 사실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사항이 되지 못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이런 것이죠. 가장 어려운 것이 뭐냐 이런 것이죠. 저는 가장 어려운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죄 사함의 은혜가 우리에게 시여되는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홍해가 갈라져서 애굽의 군대가 몰살되었느니, 광야에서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느니, 여호수아 때 태양이 멈췄느니, 이러한 것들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죠. 그러나 그 믿을 수 없는 것보다 더 믿을 수 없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내 죄를 씻었다는 것입니다. 그 피의 죄사함이 가장 어려운 것이죠. 가장 어려운 것이 해소가 되면 그 다음 것은 다 해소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러한 말씀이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죠. 그러나 피의 은혜를 붙들고 있으면 이것은 다 은혜로서 믿음을 더함으로써 하나님의 전능성으로서 우리의 겸손으로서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경건의 요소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증명이 안 된다.
이것이 해서 이것이 틀렸다 이렇게 말할 수 없고요. 그 대안은 진화론이니까요. 진화론이 증명이 되었다면 저는 이제 믿을 수 있다고 봅니다만은 진화론은 다수의 사람들이 주장하는 그러한 것이지 증명이 된 체계는 아닙니다. 우리들이 지구과학 때 격변설을 믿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아이들은 격변설을 믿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순간 격변설 이런 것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만큼 과학의 이해 방식, 현재 있는 지식체계의 문제점들이 보완되고 밝혀지면 수정되는 그러한 것이 과학의 산물이죠. 성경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의 말씀은 과학적 사실관계를 규명하려고 합리적인 이해를 추구하려고 만들어 놓은 말씀이 아니거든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훈련을 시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불합리한 말씀에 대한 인내가 생기는 것이지 이 불합리한 말씀이 이해가 되는 건 아니라고 봐요. 우리들이 이러한 것들을 계속 감내하면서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무엇이냐, 도저히 믿어지지 않지만 내 주님 예수를 믿음으로 주의 말씀에 내가 굳건히 서겠다. 이러한 경건 훈련이 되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창세기 8장을 <laughs> 우리 라이브로 해야 하는데 진행된 줄 알았는데 진행이 되지 않아서 짧게 영상을 담아 보았습니다. 창세기 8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